선재업고튀어 임솔 김혜윤 머리 어떻게 하는 걸까? 물결펌 느낌으로 웨이브 넣어주시면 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김혜윤님 머리는 기장이 좀 있으신 편이라 이모피스를 붙이고 시작했습니다. 원래 기장은 이 정도인데 이모피스 붙여서 이 정도 됐습니다. 물결펌 드라이로 시작하시면 되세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해볼게요. Let's go! 고데기는 그레이트의 반달 고데기 사용했습니다. 온도는 180도로 했어요. 네, 섹션은 크게 상관없고요. 그냥 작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림질 한번 하시고, 김혜윤님 컬은 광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광대부터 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결 해주시면 되세요. 약 크게 한 3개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결. 이렇게. 너무 심하게 망하지만 않으면 나중에 수정 가능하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그냥 쭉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느낌으로. 물결펌 느낌 나는 웨이브는 가장 중요한 게 단을 맞춰줘야 돼요. 단을 최대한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너무 다르면 물결펌 느낌이 안 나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을 최대한 맞춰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가 고데기를 왜 반달 고데기로 사용을 했냐면, 김혜윤님 머리는 약간 물결펌 느낌이 조금 루즈하게 내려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이롱으로 사용하면 너무 동그랗게 나오기 때문에 반달 고데기를 이용해서 살짝 느슨한 C컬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제 사이드 어느 정도 컬 넣었다면 꼬리빗 이용해서 빗질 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나오면 괜찮은 것 같네요. 이제 백 부분은 넘어와서 이제 웨이브 넣으면 되고요. 사이드 부분 웨이브 위치에 맞춰서 컬 넣어주시면 됩니다. 단 맞추기 신경 써가면서 무한 반복해주시면 되세요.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이 나와야 하는 부분은 들어야 되고 들어가야 하는 부분은 넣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하셨으면 단을 맞춰줘야 돼요. 빗질 해주시고 단이 좀 부족한 부분은 한 번 더 고데기 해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잡고 겉부분만 해주시면 돼요. 이 정도 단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옆부분으로 넘어와서 똑같이 해주시면 되세요. 나와야 할 부분은 나와야 되고 들어가야 할 부분은 들어가야 되고 무한반복. 양이 살짝 애매할 때는 위아래가 아닌 양옆으로 나눠주셔서 물결 느낌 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백 부분은 넘어와서 사이드에 맞춰서 컬 넣어주시고요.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려요. 컬 한번 넣어주고 들어가야 하고 컬 넣어줘야 되고 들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들어갈 부분 들어가게 해주고 C컬로 마무리. 그리고 부족한 부분 수정. 겉단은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쁘게 컬 넣어주시면 되세요. 가장 신경 좀 써주세요. 제 컬을 다 넣었으면 꼬리빗으로 빗질 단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기는 단 잘 맞네요. 앞으로 빗질하고 이제 top 부분 연결하시면 됩니다. top 부분은 앞머리가 있는 부분이라서 최대한 연결시켜서 해볼게요. 고데기 한번 넣어주시고 자리 잘 잡을 수 있게끔 손을 한번 잡아주시고 이제 어느 정도 고데기를 넣었다 싶으면 손빗질로 정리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완벽하게 연결될 수 있게끔 후까지 backcombing 해주시면 됩니다. 앞머리는 핀컬핀으로 임시 고정해 주시고 젤로 이용해서 잔머리 정리 후 스프레이 꽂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선재업고튀어 임솔 오피스 룩에 맞는 헤어 완성됐습니다. 영상으로 보시죠. 단만 맞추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